하나님 왕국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백원현입니다. 신이 되야 예수님의 변호사가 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 절. 그들이 너희를 회당에서 내쫓을 것이요 참으로 때가 이르면 너희를 죽이는 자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생각하리라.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박해하고 회당에서 내쫓으며 죽일 것이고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라 생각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령님을 주시고 그들을 신으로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이시며 성령님을 받으면 성령님에게서 다시 태어나 영이 되고 영은 영원히 살고 죽지 아니하기에 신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받으면 하나님에게서 태어나기에 하나님의 자식들이 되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아버지가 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나 지금이나 사람들은 성령님을 받으면 다시 태어나 영이 되고 신이 되는 것을 믿지 아니하고 인간이라 잘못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예배당에 가서 만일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에 신이고 영이라 한다면 당장 이단이라 할 것이며 그들의 회당에서 쫓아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미 성령님에게서 태어나 영이 되었으며 신이기에 우리의 몸은 이미 죽은 상태이며 우리는 영이기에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왕국에 속해 있기에 그들의 회당에서 내쫓긴다 하더라도 아무 문제가 없는 것입니다. 인간들은 모두 그들의 신을 숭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들의 하나님이 아니시고 인간들에게서 예배도 받지 아니하시며 그들이 지은 전들에 계시지도 아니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신이시고 생명이 영이신 성령님이시기에 육체가 생명인 인간들을 모두 죽은 자들로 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시요 이삭의 하나님이시요 야곱의 하나님이시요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시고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 즉 하나님은 인간들을 죽은 자들로 보시지 죄인으로 보지 아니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들은 자신들을 죄인으로 보지 죽은 자로 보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시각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들을 죽은 자들로 보시기에 인간들에게 성령님을 주어 산자들로 만들기 위해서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시고 십자가에서 죽이셨으며 사흘 만에 다시 부활시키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들은 자신들을 산자들로 여기며 죄인으로 여기기에 예수님께서 그들의 죄값을 갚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고 잘못 믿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들리시며 영원한 생명이신 성령님을 주신 것이라 말씀하셨지 인간의 죄값을 갚으신 것이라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반드시 들려야 하리니 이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절대로 멸망치 않고 반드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절대로 멸망치 않고 반드시 영존하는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에게는 영존하는 생명이 있느니라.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 그래서 인간들이 영원한 생명이신 성령님을 받으면 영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에서 태어나고 성령님에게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지 못하느니라. 육체에게서 육체가 태어나고 성령님에게서 영이 태어나니 내가 네게 반드시 다시 태어나야 하리라 한 것에 놀라지 말라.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서 칠 절. 물에서 태어나면 물이 되고 육체인 인간에게서 태어나면 인간이고 신이신 성령님에게서 태어나면 신이 되는 것입니다. 물도 성령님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땅에서 증거하는 이가 셋이 있으니 성령님과 물과 피라. 이 셋은 하나이니라. 요한일서 오 장 팔 절. 그래서 인간은 영이신 성령님이 없기에 죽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생명, 즉 하나님의 생명, 예수님의 생명이신 성령님을 주어 그들을 살리시기 위하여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인간들을 죽은 자들로 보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하나가 자신의 아버지의 장사를 지내고 다시 오겠다고 말하자 예수님께서 죽은 자의 장사는 죽은 자들에게 맡기고 너는 가서 하나님 왕국을 선포하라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오십구 절 육십 절. 즉 그 제자의 아버지는 성령님이 없는 인간이었기에 죽은 자이고, 그래서 성령님이 없는 죽은 자들, 즉 인간들에게 장사를 지내게 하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즉 인간은 모두 죽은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는 땅에 있는 자를 너희 아버지라고 부르지 말라. 너희 아버지는 한 분, 곧 하늘에 계신 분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구 절. 즉 하늘에 계신 아버지, 즉 성령님이 생명이신, 그래서 산자이신 아버지가 제자들의 아버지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제자들이 성령님을 받아 산자가 되어야 하고 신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셉을 아버지라 부른 곳이 성경에 한 곳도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만을 아버지라 부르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성령님에게서 잉태가 되셨고 처녀에게서 태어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생명은 성령님이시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아버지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머니 마리아에게 여자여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사 절. 마리아가 예수님을 낳았어도 아직 마리아가 인간이었기에 죽은 자이며 그래서 마리아와 아무 관계가 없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자신을 낳으신 아버지가 아버지가 아니고 자신을 낳아주신 어머니가 어머니가 아니라 믿으라 한다면 인간들이 받아들이겠습니까? 그러나 성령님을 받아 영으로 다시 태어나고 하나님에게서 태어나 신이 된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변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누구나 성령님을 받으면 성령님께서 생명이 되시기에 신이 되는 것입니다. 인간들은 누구도 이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분명히 성령님께서 생명이시라 쓰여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께서 너희 안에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 안에 있지 아니하고 성령님 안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것이 아니니라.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해 죽었으나 성령님은 의로 인해 생명이 되시느니라. 로마서 팔 장 구 절 십 절. 그래서 몸은 죽고 성령님께서 영이 되면 우리가 산자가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키시고 살리시는 것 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요한복음 오 장 이십일 절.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내 말을 듣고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자들에게는 영존하는 생명이 있고 또한 정죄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이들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바로 지금이라. 듣는 자들은 살리라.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그래서 인간이 죽은 자들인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며 주신 성령님을 받으면 영으로 태어나고 신이 되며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들이 드리는 예배를 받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그분께 예배하는 자들이 반드시 영과 진리 안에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에게서 예배를 받지 아니하시고 인간들이 만든 전들에 계시지도 아니하시는 것입니다. 대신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성령님을 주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성전으로 만들어 그들 안에 거하시는 것입니다. 세상과 그 속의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은 하늘과 땅의 주이심으로 손으로 지은 전들에 거하지 아니하시고 무엇이 부족하신 것처럼 사람들의 손으로 드리는 예배를 받지 아니하시나니 이는 모든 자들에게 생명과 호흡과 모든 것을 주시기 때문이라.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즉 하나님의 생각과 인간의 생각은 전혀 다른 것입니다. 인간들은 손으로 만든 건물에 하나님을 모셔놓고 예배를 드리지만 인간은 성령님이 없는 죽은 자들에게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그래서 인간들의 예배는 받지 아니하시는 것입니다. 대신 인간들에게 하나님의 생명과 호흡이신 성령님을 주시어 인간들을 영으로 신으로 다시 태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전이 되게 하셔서 그들 안에 계시고 하나님의 왕국을 주시고 그 안에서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영께서 거하시는 곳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성령님 즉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에 우리가 성전이며 우리가 하나님 왕국입니다. 보라, 하나님의 왕국은 여기에도 없고 저기에도 없나니 너희 안에 있느니라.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고 모든 것 위에서 사는 것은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태어난 신이기에 위로부터 태어났고 하늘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위로부터 오시는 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시고 땅에서 태어난 자는 땅에 속하여 땅의 것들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시느니라. 요한복음 삼 장 삼십일 절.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더라면 세상이 자기 것을 사랑하였으리라. 그러나 너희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고 오히려 내가 세상에서 너희를 택하였으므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요한복음 십오 장 십구 절. 내가 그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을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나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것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나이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사 절. 예수님께서 빌라도 로마 총독에게 내 왕국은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육 절. 또한 예수님께서 유대 바리새인들에게 너희는 아래에서 태어났고 나는 위에서 태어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이십삼 절. 즉 출신 성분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죽습니다. 인간의 생명은 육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신은 죽지 않습니다. 신의 생명은 영이고 영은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영을 받으면 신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신이 되는 것은 매우 간단하고 쉬운 것입니다. 우리가 신이 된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님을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신이신 것을 증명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성령님을 주시고 다시 태어나 영이 되고 신이 되게 하심으로 영원히 죽지 아니하게 하신 것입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누구든지 살아서 나를 믿는 자들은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즉 우리가 성령님을 살아서 받아야 하지 죽고 나서 받는 것이 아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성령님은 영이시기에 영원히 살고 죽지 않는 영원한 생명이십니다. 즉 영원한 생명, 영생은 지금 살아서 받는 것이지 죽고 나서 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지금 예배당에서 무엇이라 가르칩니까? 영생은 죽고 나서 받는다고 잘못 가르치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지금 예배당에 가서 영생은 지금 살아서 받는 것이라면 이단이라 하며 당장 예배당에서 쫓아낼 것입니다. 왜냐하면 영생은 영원한 생명이고 영원한 생명은 영이며 예수님께서 주시는 영이시기에 성령님이시고 성령님을 받으면 영으로 그리고 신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배당에서는 성령님을 받아도 육체의 삶이 인생을 잘 살게 해주시는 성령님으로 잘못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당에 가서 성령님을 생명으로 받아 영이 되었고 신이 되었다면 당장 쫓겨날 것입니다. 만일 종교 탄압이 심한 나라에서 그렇게 말하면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를 죽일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 너희가 회당에서 쫓겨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죽임도 당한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을 증언해야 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변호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이름만 믿어도 하나님에게서 태어나고 율법과 성경에 우리가 신이라 쓰여있기 때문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자들은 하나님에게서 태어나며 낳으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낳으신 자들도 사랑하느니라. 요한일서 오 장 일 절. 누구든지 예수님을 받아들이거나 예수님의 이름만 믿어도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권능을 예수님께서 주셨으니 이들은 혈통으로나 육체의 뜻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태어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자들이니라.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내가 너희를 신들이라 말하노라. 너희 모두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자식들이라. 시편 팔십이 편 육 절. 너희 율법에 내가 너희는 신들이라 하였노라 한 것이 기록이 되어 있지 아니한가. 하나님 말씀이 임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신들이라 하셨으며 성경 기록을 폐하지는 못하느니라. 요한복음 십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즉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으면 신이 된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변호해야 하고 증거해야 하는데 지금 이렇게 믿으라고 말한다면 모든 자들이 우리를 이단으로 취급하고 죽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증거하고 변호하려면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먼저 다시 태어나 영이 되고 신이 되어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왕국에 속해 있고 이 세상에 속해 있지 아니하기에 그들이 우리를 세상에서 쫓아내도 우리는 상관이 없이 예수님을 변호하고 증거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생명이 성령님이신 신이기에 우리의 몸은 이미 우리의 생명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들이 우리의 몸을 죽인다고 우리는 죽지 않는 신이기에 상관이 없이 예수님을 변호하고 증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직 성령님께서 너희에게 임하신 뒤에 너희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나를 증거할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그리고 그 제자들이 모두 예수님의 말씀대로 성령님을 받고 나서 예수님을 증거하되 죽기까지 하며 증거하, 증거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신이기에 예수님을 증거하고 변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이기에 영원히 죽을 수가 없으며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왕국에 속해 있기에 이 세상에서 쫓아낸다고 해도 상관없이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변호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 물세례를 주면서 성령님께서 예수님께서 성령님께서 예수님께 머무시는 것을 보고 성, 예수님께서 성령님으로 세례를 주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증언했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 그래서 인간이 물로 세례를 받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아니하지만 성령님으로 세례를 받으면 영으로 다시 태어나고 신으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증언은 아무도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고 죽임을 당해도 죽지 아니하는 신들이 그리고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왕국에 속해 있는 신들만이 예수님을 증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이 되어 예수님의 변호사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